I read you. Yes, sir. Yes, sir. Report for duty. Not enough minerals. Report for duty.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I've done I'm 사람에 일단 막 8방 동시행 이런 거는 거의 안될 거고 yes, sir. 뭐가 가능할까요? 더블 레가 안 되나 이거 혹시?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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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요고 그러면 그냥 정석 m i 로 갈까요? 요 s Roger 정 h a t Not 요 이거? 삼 g h 캡 i n e r a l s You go, c h r o 아니, 옆에 적으면은 또 견제 테란 액이 또 된단 말이죠. 견태가 된단 말이지. 이러면은 마침 딱 헥슬 타이밍에 상대가 옆자리가 전부다. 저기다? 거기다가 포스가 지금 방해 하러 왔다. e o r s s t y e f c i p r i s o n e d u e r 자, 일단 1단계로 SCB 러시. 한번 살짝 오고요. 1단계. 일단계 수십일 연이 시작인지. g i 이거 이거 안 잡으면 오버죽는다 두 단계 마린 견제 빨강이도 그거 같은데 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아이아공네알무는 BJ가 야악한다고요 없습니다. 그니다뭐 호보랑 해도 똑같을 거고, 중수랑 해도 똑같을 거고, 고수랑 해도 똑같을 거기 때문에 이 어쩔 수 없어요. 누구랑 해도 똑같기 때문에. 아, 오늘좀안 빼셨네. 어몇 마리지? 둘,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자, 일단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뭐야 자, 다시 지금은. 본캐면 치울게요 오 뭐야? 앨 어, 자 상대 히드라 이거 입구에 벙커 해야겠죠? t a r g e 지금 몇 단계죠 이거? 여, 몇 단계 더라 지금 5단계인들이지 지금? 단단계 5단계. 네, 5단계. 인스 피션 레스 비 레스 인스 피션 레스 비 레스 인스 피션 레스 피션 레스 인스 피션 레스 피션 레스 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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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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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몇단계여몇 단계지 기 여기 여기 여 그리고, 이거까지, 몇 단계죠, 이거? 베이스? 그 마리로 는 만족 못하는데 아직 여기 한 마리 더 있죠. 여기랑 여기 하나 더놓더 더, 더 있으니까. Yes, 합니다 마무리 아무리 e r e 다 m here. I'm here. I'm h

설마 세 말이 아니겠죠, 설마? 설마 세말 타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저형 잘하고 있어, 스타. 보세요, 스타 잘하고 있어, 예. 스타 잘하고 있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Ghost report. Give me something to shoot. Call this to shoot. Ghost report. the yeah. Something Report. 있네 아, 직 병력은 아 병력도 있으시고 돈이 있고 병력도 있으시고 저그형이요 아이디 뭐야 네. 01234567891011 몇승인지 볼